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십이월 삼일 화요일, 오늘은 동광 한 분, 그 다음에 장수 수채색설 한 분, 그 다음에 환엽서반 한 분, 그 다음에 목성 아월 두 개 합쳐서 한 분, 홍여새 한 분, 총 다섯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본 난초는 동광입니다. 동광인데 뭐 그냥 동광이 아니고 상작 다섯 촉의 꽃대를 네 방을 단 동광입니다. 전시작으로 아주 좋은 그런 난초입니다. 동광은 사실 전시회 때 되면 태홍소와 더불어서 전국대에서 상을 엄청나게 많이 받은 난초예요. 대상도 많이 받았고요. 또 동광은 애란인들이 전시회 때마다 찾는 난초이긴 해요. 그러니까 이 난초를 미리 선점을 하셔서 키우시다가 전시회에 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제가 이번에 우리 유튜브에 내놓습니다. 요 동광의 사이즈는요, 이십이에 영 점 구입니다. 그러니까 작이 굉장히 크거든요. 거기다가 꽃대 네 방이 다 탱글탱글해요. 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꽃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네 개가 아주 탱글탱글하게 연그러가고 있어요. 예, 우리 회원님들 요거 갖다가 꽃을 피우셔서 전시에 쓰시기 바랍니다. 요 동광의 사이즈는요, 이십이에 영 점 구고요. 다섯 촉에 꽃이 네 개입니다. 동광 네 개면 전국대도 나갈 수 있거든요. 이 동광의 가격은 팔십만 원입니다. 두 번째 난초는 수채색설 장수입니다. 수채색설 장수는 대륜에 아주 색감이 좋은 수채색설입니다. 그 각 전시회에 자주 나오는 것 같진 않아요. 자주 나오는 것 같진 않는데 요 난초는 촉수가 한 십오 촉 정도 되거든요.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한 십오 촉 정도 되는데 꽃대가 여섯 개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키우셔가 전시회에 나가면 좋지 않겠나 하는 의미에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 장수는 전체적으로 배양이 잘 된 난초고요. 그 꽃망울 자체가 땡글땡글합니다. 땡글땡글하고 지금 사실 이걸 털어볼 수는 없어가지고 그래서 뿌리도 좋은 것 같아요. 올신화가 한 네 개 정도 나온 것 같거든요. 예, 요 장수의, 장수는 십오 촉 정도 되고요. 꽃이 여섯 방이나 달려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이십사에 일 점 일입니다. 가격은 사십삼만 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 잎이 까랑까랑한 환엽 서반입니다. 삼반 같기도 하고 서반 같기도 하고요. 아주 그런데 잎이 까랑까랑하고 좋거든요. 모양도 좋아요. 난초 아주 입엽성에 후육질에 무늬가 깊게 들어간 난초입니다. 예, 요 난초 뿌리를 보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뿌리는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유기질 비료 흔적이 있어요. 그렇지만 뿌리 개수도 많고 아주 좋습니다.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잎 끝으로 삼반 같기도 하고 서반 같기도 하고, 요거는 뭐 서반이라고 그랬는데 삼반 같기도 해요. 삼반과 서반이 혼재되어 있는 난초입니다. 아주 난초는 좋아요. 이 끝 하나 안 타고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고요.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늬가 굉장히 깊게 들어가 있는 난초거든요. 입변 환엽 서반의 사이즈는요 십삼에 영 점 구입니다. 잎도 꽤 넓어요. 그리고 세촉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 에, 에라인의 위탁을 받아서 파는 난초입니다. 복륜복색 홍여새입니다. 홍여새는 복륜복색으로 옛날에 경주, 경주 대회인가요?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적이 있는 걸로, 아, 홍련이구나, 그거는. 홍여새는 복륜복색으로 아주 뭐 색감 좋고 꽃도 커요, 생각보다. 그래서 애란인들이 그냥 취미로 키우기엔 아주 적당한 난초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싸게 가니까요. 일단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가닥수 많고 뭐 그렇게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유기질 비료 흔적 물론 있습니다. 있어도 뭐 배양하는 데는 충분하다 이렇게 보고요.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예요. 촉수도 꽤 많고요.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배양된 난초다 이렇게 보고요. 그쵸? 에, 요 홍여새 사이즈는요 이십일에 영 점 팔입니다. 에, 촉수는 오 촉이고요. 가격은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도 에라닌의 위탁품입니다. 주금화 목성하고요, 황화 아월입니다.
주금화 목성은요, 꽃도 크고 화형도 좋고 색감도 좋고 한때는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난초예요. 예. 그리고 아월은 진성황화로 전시회 때마다 한 번씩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종자는 괜찮은 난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목성의 뿌리입니다. 뭐 조금 거친 면이 있어요. 근데 뭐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개수나 뭐나 뭐 자라는 데는 지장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는 뭐 이렇게, 아, 여기 흔적이 하나 있어요. 여기도 하나 있고 흔적이 하나 있지만 괜찮습니다. 자라는 데는 지장이 없고요. 요 목성의 사이즈는요, 두 축이고요. 이십오에 영 점 구입니다. 이십오에 영 점 구고요. 그 다음에 요 아월은, 아월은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 뭐 괜찮아요. 요만한 거기다가 신화가 하나 큼지막하게 붙어 있습니다. 요 아월의 꽃 난초의 모양은 요렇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예요. 요 아월의 사이즈는요, 이십오에 일 점 이입니다. 이십오에 일 점 이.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합쳐서 요렇게 두 개를 합쳐서 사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삼일 화요일입니다. 예, 십이월도 벌써 하루 이틀 가는 거 아니까 세 번째 날이 됐네요. 예, 소운난실 유튜브는 계속 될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동감과 장수라는 꽃을 선보였는데요. 예, 뭐 이에 대해서 의문점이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열심히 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